안녕하세요. 십억은퇴입니다. 오늘은 무한 매수법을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카카오페이증권에서 제공하는 자동 매수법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. 카카오페이증권에서는 자동 매수 설정을 통해 무한 매수법을 쉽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. 매일, 매주, 매월 설정이 가능하고 금액으로 매수하거나 수량으로 매수할 수 있습니다. 자동 매수 설정 방법은 간단합니다. 먼저 카카오페이증권 앱을 열고 아래쪽 주식관리에서 주식 모으기를 선택합니다. 그 다음 주식 찾기를 클릭하고 TQQQ를 입력합니다. 주기가 나오면 금액 또는 수량을 선택하면 됩니다. 매수 빈도는 매일, 매주, 매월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매일 일정 금액 또는 일정 수량의 주식을 매수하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. 금액으로 매수할 경우 1주 이상 매수할 수 있도록 설정해야 합니다. 수량으로 매수할 경우에도 1주 이상 매수가 가능합니다. 이렇게 설정하면 자동으로 주식이 매수되어 편리하게 무한 매수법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. 이 방법을 통해 시장의 변동성을 줄이고 꾸준히 투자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바쁜 일상 속에서도 손쉽게 투자할 수 있어 매우 유용합니다. 주가와 주변 상황을 신경 쓰지 않고 편안하게 투자할 수 있는 방법으로 강추드립니다. 제가 사용하는 앱이 카카오페이라서 카카오페이로 설명을 드렸지만 다른 증권사 앱에도 자동 매수 설정이 가능하니 이용하시면 됩니다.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더 많은 투자 정보를 원하신다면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